오야야야, 떴다, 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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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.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초짜낚시입니다. 오늘 여기는 그 격포예요. 격포까지 제가 그 문어를 잡으려고 한번 와봤습니다. 요즘이 그 문어들이 어찌나 큰가 지 머리보다 더 커요. 다른 분들은 겁내 잡고 있어요. 지가 쪼까 지각을 했습니다. 얼른 담궈서 문어를 한번 배드리겠습니다. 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, 자, 이것도 들어도 되는데.
들어도 돼 이거?
예. 여기, 여기 이 사이즈 안 쳐줘.
네. 아, 그래요?
어, 안 쳐줘.
알겠습니다.
뭐요, 훌치기냐? 그늘이 박아서 왔냐? 아, 여기 하나. 오, 와, 뜨아! 아, 드디어, 오, 싸, 빠져버렸다. 아이고, 왜 환장하겠네. 저희 썩을 놈 잡것이 간보고 가버렸네. 와, 뜨아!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기가 막혀버리네. 우와, 힘세 좋고. 아, 드디어 왔습니다. 와, 예, 왔어요. 아까 먹색 떨군 거 그거보다 사이즈가 더 좋아. 오케이. 자, 야, 이 자식아, 물을 쏘고 있어. 자, 갈고리로 잡아버렸습니다. 이 떡이 도망가도 못해요. 아.
아, 도대체 뭐예요? 여기만 오 분 있네 그냥.
아, 좀 천천히 해.
야, 왔어, 문어네.
낚싯대 부러져, 낚싯대 부러져. 좀 천천히.
아니 뭐요? 저런 문어인 줄 알았는데 저 멀리서.
사진 하나 찍어줄게.
저를요?
어. 내 거 있는데.
야, 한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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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보지.
사람들이 사람들이 안 믿어.
한번 한번 저.
처음 일이요? 아, 이거 좋단다. <laughs>
이게 저런 거 잡아야 하는데 우리. 야야야, 이번 이번 야 이번 이번 거 장난 아니야, 장난 아니야 진짜. 나 느꼈어, 느꼈어, 느꼈어.
오, 있다 있다 있다.
이거 이거 야 이거 이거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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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오, 있다 있다 있다. 오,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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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여기 있어.
버텨 버텨 버텨. 야, 야가 겁내 커갖고 살짝 이렇게 반절만 올라왔구만. 하, 딱 뜨는 거 너 느꼈지? 응, 이게 아, 봐봐, 봐봐, 에이, 빨판 큰 거 봐. 와, 씨. 우와, 빨판 겁내 크네. 오이씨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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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야. 야, 코 깨버렸다. 우와, 이건 바닥이다, 바닥. 어, 아니, 아니, 오, 왔어, 왔어, 저 바닥인 줄 알았는데, 우와, 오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 바닥인 줄 알았거든요? 으아, 아, 그래서 팔 여기다 거치해야 해요. 어, 오, 드럽봉 해버리려고 네. <laughs> 와. 자, 이번 거도 사이즈 좋습니다. 후! 그지? 사이즈 좋지? 밑걸림인 줄 알았어, 이거. 오야, 야, 또, 또, 또 물사, 이 자식, 이거. 한 마리 잡은 다음에 또 담궈야 돼요. 가 친구들 또 있을란가 몰라. 야들 어제 그 술 겁내기 맞고 이제 집에 간 애들이 야들. 친구들 빨리 잡아야 해요. 왔다! 우와! 우! 야, 야, 틀리다, 틀려. 지금까지 그 느낌하고는. 아, 집안채 꺼내는 것 같아요. 어, 틀려, 틀려. 으, <laughs> 내 핑계 좀. 와. 으, 엄마, 일로 와. 일로 와, 이 자식아. 아, 대가리 뜯어지겠다. 대가리 뜯어지겠어. 돌팍 갖고 붙어있으면 얼마나 빡시겠어. 아, 오늘 뭔가 느낌이 그 마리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올해 통영에서 문어 눈탱이 제대로 맞고 충격 먹었었는데 오늘 화풀이 제대로 하고 있어요. 야, 임마 좀 펴봐. 좀 커 보이게. 어? 오그라들어갖고 없어 보이잖여. 자, 아이고 감사합니다. 금세 밥 먹는 틈 타고 저걸 음식인데 집을 나가면 안 되지 뭐. 꼈어 꼈어. 돌팍 속으로 꼈어. 아씨, 이번 다 털렸다 완전. 합사 끊어진 것 같은데? 아, 그렇지. 봉돌 끼고 버린 봉돌. 어, 뭐냐? 바닥이냐? 어여여야, 떴다. 떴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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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.
끌어올려, 끌어올려.
아. 아. 야, 나는 이거 꺼내면 문어.
형 그거 꺼내면 십 킬로그램요.
<laughs> 야, 머리를 들고다 배 머리를 들고.
이겨요, 이겨.
아, 아, 명구야. 아, 어? 어, 으, 아, 씨. 아, 뭐야 방금, 씨.
야, 완전히 뭐 크라켄 나오네. 자, 오늘 이렇게 그 격포에서 문어 낚시를 했습니다. 사이즈가 허벌나요. 그 제일 큰 사이즈가 거의 한 삼 킬로그램 가까이 나왔고요. 아무튼 지가 잡은 문어는 잠깐만 지댕기요. 자, 지가 잡은 겁니다. 사이즈가 큰 게 무겁기는 오지게 무겁네요. 마리수는 한 아홉 마리 정도? 후배가 그 배에서 장어는지 안 왔나 싶어요. 문어 봐요. 난리 나버렸습니다. 어, 또 이거 뭐요? 스무 마리입니다. 스무 마리.
아니, 진짜 이만 원이라니까.
진짜 이만 원이야?
사만 원짜리.